미나리 제외는 명백하고 당황스러운 무시다. 미나리는 시대에 뒤떨어진 골든글로브 규정보다 더 낮게 대접받을 자격이 있다. 미국 시상식 20관왕 석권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에도 불구하고 윤여정이 골든글로브 후보에서 제외되자 미국 언론들이 일제히 비난에 나섰습니다. 미국 일간지 뉴욕타임즈는 이를 두고 바보 같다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미나리는 작품상과 감독상, 각본상을 비롯해 여우조연상 등 배우 부문 후보에 이름을 올릴 만한데 모두의 예상과 달리 어이없는 결정이 나왔다고 비판한 것입니다. 미나리에서 스티븐 연과 윤여정은 비평가들의 호평을 받았지만 모두 후보에 오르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미국 유력 매체 버라이어티는 미나리 윤여정의 후보 제외는 이해할 수 없는 결과라면서 윤여정뿐만 아니라 썬댄스의 달링 미나리의 주연 배우가 주연상 후보에도 오르지 못했다. 골든글로브는 미나리는 미국 영화임에도 불구하고도 외국어 영화상에 경쟁하도록 하는 기이한 결정을 내렸다고 보도했습니다. 미 연예 전문 매체 엔터테인먼트는 여우조연상 부문에서 가장 유력한 수상 후보였던 윤여정은 조디 포스터의 깜짝 지명을 위해 명단에서 빠졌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미나리는 지난해 제36회 썬댄스 영화제 심사위원 대상 및 관객상 수상을 기점으로 미국 영화협회 및 시상식을 싹쓸이하며 60관왕 110개 노미네이트라는 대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에 출연한 윤여정은 전미 비평가 위원회부터 LA, 보스턴, 노스캐롤라이나, 그레이터 웨스턴 뉴욕, 미국 여성 영화 기자협회, 선셋 필름 서클 어워즈 등 여우조연상 20관왕을 달성하며 아카데미 후보 노미네이트를 기대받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에서는 골든글러브에서도 윤여정의 수상이 유력하다고 점쳐왔습니다. 하지만 후보조차도 오르지 못하면서 이제는 미나리가 외국어 영화상에 올라간 결정에 대한 비판이 거세어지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리 아이작 정은 미국인 감독이고 이 영화는 미국에서 촬영됐으며 미국 회사가 제작 지원했는데 이 영화가 외국어 영화 후보로 경쟁하게 되어 최고의 상을 노릴 수 없게 됐다고 비판했습니다. 실제로 미나리는 제작사, 감독, 제작자 모두가 미국인이었지만 한국어로 제작됐다는 이유만으로 작품상 후보에서 제외된 것은 시대착오적 발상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미국 타임즈는 미나리는 미국 중부지역에 고립돼 열망을 갖고 고군분투하는 가족을 그린다면서 가족, 세대 역사, 개척정신, 역경 극복 등 골든글로브가 늘 받아들여온 큰 주제를 가진 독특한 미국 이야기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매체 인사이더는 골든글로브가 후보 목록에 해당 작품이 어느 나라 영화인지 나열하고 있기에 더욱 우스꽝스럽게 됐다며 미나리 아래 미국이라고 나온다고 비판했습니다. 이 같은 미국 언론의 집중포화는 골든글러브에게 강한 충격을 가하며 앞으로 열리는 오스카에서는 이런 실수가 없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골든글로브는 할리우드 외신기자협회에서 매년 주는 상으로 아카데미보다 한 달 앞서 열려 아카데미의 전초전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골든글로브 아카데미는 비슷한 시기의 작품을 평가하기에 크게 다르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골든글로브의 인종차별적인 수상 후보 선정에 비난의 화살이 꽂히면서 오스카가 이 같은 차별을 역전시켜 놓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아카데미에서 주는 오스카 트로피가 최고의 1등상이라 여긴다면 골든글로브는 2등쯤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골든글로브는 세계에 파견된 할리우드 특파원 90여 명이 정하지만 오스카상은 영화인들 6,600여 명이 선정하기 때문에 훨씬 더 공정하게 수상이 이뤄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 오스카에서 기생충에게 4관왕을 주며 그동안 백인들만의 잔치라는 오명에서 벗어나려 했습니다. 아카데미는 백인 남성 중심의 보수적인 기조에서 벗어나 다양성을 확보하기 위해 다양한 국적과 성별을 가진 신입회원 확보에도 나선 바 있습니다. 이 때문에 아직도 보수성과 폐쇄성이 짙다고 비판받는 골든글로브와 다양성 지향에 나선 아카데미의 결과는 전혀 다를 것이라고 예측되고 있는 것입니다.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도 골든글로브에서는 외국어 영화상에 그쳤으나 아카데미에서는 4관왕을 차지하는 쾌거를 이룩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미나리 윤여정이 골든글로브 후보 선정에 실패가 발표되자마자 오스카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위안하듯 다음날 낭보가 들려왔습니다. 지난 4일 제27회 미국 배우 조합상에서 미나리가 앙상블상, 여우조연상, 남우조연상 3개 부문에서 노미네이트된 것입니다. 이 미국 배우 조합상은 미국 배우 조합이 주최하며 영화 TV에서 활약하고 있는 미국 내 모든 배우들이 동료 배우들을 대상으로 상을 주는 시상식입니다. 수상작 선정에서 아카데미상을 주관하는 미국 영화예술과학 아카데미와 유사성이 높기 때문에 골든글로브 및 크리틱스 초이스 시상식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오스카 연기상 수상자와 일치하고 있어 미리 보는 오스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미국 배우들이 주는 상이 골든글로브보다 오스카 연기상에 더 근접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미국 연예 전문 매체 엔터테인먼트 투나잇 역시 윤여정의 여우조연상 후보 탈락은 이변이라고 말하며 미나리는 작품상이 아닌 외국어 영화상 후보로 지명할 때부터 문제가 됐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특히 유력 후보인 윤여정의 여우조연상 탈락은 말이 되지 않는다. 이는 골든글로브가 미나리 전체를 무시한 데 이은 것이라며 골든글로브의 실수를 오스카가 바로잡고 정의를 구현할 것이라 확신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해 한국 영화는 기생충에 이어 미나리까지 전 세계적으로 극찬을 받아왔고 최근에는 넷플릭스에서까지 한류 콘텐츠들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전세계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본 한 한국 영상도 화제가 되며 재평가되고 있습니다. 바로 아기 상어입니다. 한국의 동영 콘텐츠 기업 스마트 스터디의 핑크퐁 아기상어 체조는 무려 78억 뷰로 유튜브 사상 최대 조회 기록을 매일 쓰고 있습니다.
164개국에서 출시된 170여 종의 모바일 앱은 2억 5천만 다운로드를 기록하며 112개국 스토어에서 교육 분야 매출 1위에 올랐습니다. 또한 미국 빌보드 핫100 차트에 아기상어가 20주 연속 오르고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 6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지난달 핑크퐁 아기상어 애니메이션은 미국 넷플릭스 영화 부문에서도 랭킹 5위에 올랐습니다. 그동안 한류 콘텐츠는 K-팝을 비롯하여 드라마, 영화 등이 주를 이뤘지만 이제는 동요까지 전 세계에서 열광하게 만든 것입니다. 아기상어를 만든 이승규 부사장은 아기상어 원곡이 북미적 전래동요인데 마치 백설공주 잔혹 동화처럼 슬픈 느낌의 원곡에 요즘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비트와 후렴구를 넣었다고 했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음악에 K-팝적인 느낌을 넣어 아이들이 몸을 움직일 정도로 흥겹게 만들었습니다. 이 같은 전략으로 만든 아기상어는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통해 전 세계로 확산되었습니다. 또한 예상치 못하게 아기상어가 폭발적으로 뜨면서 대부분의 노래처럼 짧은 기간 내에 사라지지 않게 하기 위해 모든 콘텐츠에 새로움을 더하려고 했고 음악적으로 국악 버전, 캐롤 버전 등을 만들었습니다. 올봄에는 세계 최대 키즈 채널인 니켈로디언과 공동 제작한 TV 애니메이션 베이비샤크 빅쇼도 나올 예정입니다. 지난 연말 북미 지역에서 방송된 크리스마스 스페셜 영상은 이미 북미 케이블 TV 유아동 분야 주간 시청률 1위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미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워싱턴 내셔널스는 승리를 부르는 응원가로 아기상어를 선택했습니다. 놀랍게도 2019년 워싱턴 내셔널스는 월드시리즈 우승을 했는데 많은 이들은 아기상어 노래에 맞춰 흥겹게 노래 부르고 춤추는 힘이 컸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아기상어 신드롬은 유튜브 공연장을 넘어 미국에서 확산되는 큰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한 전문가는 미키마우스, 곰돌이푸, 엘사 공주를 낳은 백년 캐릭터 왕국 미국에서 한국 캐릭터가 새 우상이 되었다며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K-팝을 비롯한 한국 영화, 한국 드라마, 이제는 K-동요까지 한류 콘텐츠는 미국을 포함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상 쓸망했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1월 20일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의 취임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카메라에 나타나 전 세계인의 시선을 사로잡은 남자가 있었는데요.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의 최근접 밀착하며 한시도 떨어지지 않는 이 남자. 과연 이 남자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바이든의 가장 근접한 위치에 딱 붙어 두 눈 부릅뜨며 사주경계에 분주한 이분은 조 바이든 대통령의 경호총책 데이비드 조입니다. 여러분도 이름에서 한국계 인물인 것을 짐작할 수 있겠죠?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비밀 경호국은 바이든 대통령 경호팀을 이끌 새 특수요원을 임명할 계획이다. 완벽주의 성향의 관리자로 알려진 데이비드 조다. 지난해 말 워싱턴 포스트는 데이비드 조가 바이든 대통령 경호팀을 책임질 거라고 보도했습니다. 우리나라로 예를 들자면 경호처장 바로 밑에 있는 청와대 경호부장인 셈이죠. 자, 그럼 데이비드 조, 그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데이비드 조는 백악관 비밀경호국 소속으로 바이든이 부통령을 할 때부터 경호를 맡았던 걸로 알려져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집권할 당시에는 경호팀 2인자였습니다. 바이든이 대통령으로 당선되면서 경호팀 1인자가 된 건데요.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걸어갈 때도 시민들을 만나 인사를 나눌 때도 바이든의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그림자처럼 밀착 경호를 하고 있습니다. 비스트로 불리는 미국 대통령 전용 차량 캐딜락 1은 대통령 안전을 책임지는 최첨단 기능을 갖춘 차량으로 유명한데요. 22일 조 바이든 대통령이 탄 캐딜락에는 46대 대통령을 뜻하는 46 번호판을 달고 취임식이 행해졌는데요. 이날 전 세계인의 이목을 집중시킨 남자가 있었습니다. 전후 좌우 위아래 다 살핀 뒤 모든 안전을 확인한 후에 대통령의 차 비스트 문을 최종으로 열어주는 바이든 대통령의 새 경호 책임자, 바로 한국계 미국인 데이비드 조 요원입니다. 대통령의 차 비스트 문을 최종으로 열어주는 말 그대로 문고리 권력을 지닌 셈이죠. 데이비드 조 요원을 두고 워싱턴 포스트는 바이든 대통령의 새 경호 총괄자라고 소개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신변 안전의 책임을 한국계 미국인이 맡은 것은 최초라고 합니다. 데이비드 조 요원에 대해 미국 매체들은 칭찬 일색인데요. 워싱턴 포스트는 그가 백악관 비밀경호국 안에서도 완벽주의형 감독관으로 평가된다고 소개했고, 시사지 애틀랜틱은 비밀경호국 안에서도 신망이 두텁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데이비드 조가 역사의 중요 장면에 이미 등장했다는 것 알고 계시나요? 바이든 시대 이전에도 데이비드 조 요원의 활약은 주목받았습니다. 때는 2018년 6월 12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싱가포르에서 열린 1차, 이듬해 2월 27일에서 28일 베트남 하노이에서 열린 2차 북미 정상회담에서 조 요원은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경호를 북한 측과 상의하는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양측이 바짝 긴장한 현장에서 조 요원은 매끄럽게 경호 동선을 조율했습니다. 또 2019년 6월 30일 이날은 판문점 남북미 정상만남이라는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죠. 트럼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김정은 위원장 세 정상이 함께 있던 자리에 당시 트럼프 경호를 맡고 있던 데이비드 조도 있었답니다. 카메라에 스쳐 지나가는 데이비드 조의 모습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데이비드 조 요원은 이 공로로 2019년 국토안보부에서 수여하는 금메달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조 요원은 이어 트럼프 행정부 시절 WP 표현에 따르면 경호국의 2인자로 자리매김했죠. 그런데 그는 바이든 정권으로 교체됐는데 어떻게 경호국의 2인자에서 경호국의 1인자가 되었을까요? 일반적으로 정권 교체의 승진이라니 이해하기 어려운데요.
실제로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해 말 경호 요원 일부가 트럼프 전 대통령과 정치적으로 유착돼 있다는 우려가 나오면서 일부 요원들을 전격 교체했습니다. 그러나 데이비드 조는 예외였다고 하네요. 바이든이 부통령으로 재임하던 시절부터 경호한 경험을 지켜본 데다 무엇보다 바이든으로부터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그 덕에 대통령 경호를 책임지는 1인자로 승진까지 했다고 합니다. 친트럼프 성향의 일부 동영상 플랫폼에 따르면 조 요원을 두고 중국인이 미국 대통령을 경호한다라는 내용도 검색되지만 이는 가짜 뉴스입니다. WP 등 외신을 종합하면 그는 비밀경호국에서 중책을 맡은 최초의 한국계 미국인입니다. 한국계인 앤디 김 하원 의원은 이날 트위터에 내 두 아들에게 조 요원을 롤모델로 제시해줄 수 있게 됐다며 오늘은 그래서 더 중요한 날이라고 적었다고 합니다. 김 의원은 뉴저지주 제3선거구에서 당선됐고 지난 6일 의회 폭동 현장에서 쓰레기를 줍는 솔선수범을 보여 미국에서 화제가 됐죠. 데이비드 조는 어린 시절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주한 이후 1995년 미국 백악관 비밀경호국에 들어갔고 한국계 및 아시아계 출신으로는 미국 백악관 비밀경호국의 첫 주요 고위직으로 선출됐다고 합니다. 데이비드 조 요원이 수행부장이 되면서 한미 양국 경호처 간 업무 협조도 더욱 원활해질 것이란 전망이 기대됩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방한하거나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할 경우 한국 경호처는 미국 백악관 비밀경호국과 동반해 양 대통령의 경호를 수행하게 됩니다. 한국어에도 능통한 조 요원은 2017년 트럼프 대통령 방한 등 한국에 올 기회가 있을 때마다 청와대 경호처 직원들과도 소주를 곁들이는 등 돈독한 관계를 맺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경호처는 미국 백악관 비밀경호국 SS와 같은 업무를 수행할 뿐만 아니라 경호처를 창설할 당시부터 SS를 벤치마킹했습니다. 경호처에서도 양국 경호기관 간 긴밀한 관계가 양국 국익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미 백악관 비밀경호국에서도 K경호라고 부르며 경호처의 경호 역량을 상당히 높이 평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조 바이든이 가는 곳 어디든 따라다니는 데이비드 조를 본 많은 사람들은 트위터 등 소셜미디어에 글을 올렸는데요. 대체 그가 누군지 물어보며 정보를 나누고 팬심을 고백하는 등 큰 화제라고 하네요. 트위터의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아시아계 미국인으로서 많은 군중들이 모인 행사를 볼 때 항상 배경에 있는 아시아계 남자가 누굴까 궁금해지기 마련이다. 그는 바이든의 비밀경호국을 담당하는 특수요원 데이비드 조다. 오늘 아침 취임식에서 다양성을 볼 수 있어 좋았다. 특히 이 아시아계 비밀요원 데이비드 조, 그에 관한 액션 영화가 보고 싶어. 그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었다. 그의 이름은 데이비드 조라고 너무 잘생기고 멋있다. 아시아계 미국인 비밀경호원이 우리의 새 대통령을 보호하는 걸 보니 너무 좋다. 취임식 동안 조 바이든 대통령을 보호하는 아시아계 미국인 비밀경호원을 보니 자랑스럽다. 누가 데이비드 조에 관한 영화를 만들어줘. 아니면 데이비드 조에 관한 로맨스 책이라도.
이 비밀 경호원은 정말 멋졌다. 다른 사람들처럼 나도 계속 관심 갖고 보고 있다. 데이비드 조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카메라의 모습을 드러낼 때마다 데이비드 조의 모습도 함께 볼 수 있을 텐데요. 조 바이든의 시대에 데이비드 조가 앞으로 미국과 우리나라 상호 교류에 있어 더 큰 기여와 역할이 될 것 같습니다. 또 데이비드 조가 한국어에도 능통하다고 하니 앞으로 그의 활약 기대가 됩니다. 미국의 문고리를 꽉 쥔 한국계 미국인 데이비드 조, 그에 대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보고 있으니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 안녕! 혹시